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시 중구에 있는 남산 롯데 보류지에 대해서 보류지가 얼마에 낙찰되었나 뭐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보고, 이 낙찰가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을 끌어내릴지 아니면 낙찰받은 사람이 잘 낙찰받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참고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조금 있으면 실거래가가 정확하게 뜨겠죠. 근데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가장 좋은 곳 33층이죠. 33층이 7억 1천에 낙찰받은 걸로 그렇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한 6억대에 낙찰받은 걸로. 그래서 경쟁률은 6대1 정도 혹은 7대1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 3월 22년 3월 달에 9억 5천에 거래된 것이 자전거래다 뭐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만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회원분 중에서 9억 5천에 매도를 했는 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확실합니다. 자, 그러면 22년 3월 달에 9억 5천에 매매가 됐는데 지금 보류지 더 좋은 위치 33층이 7억 1천에 낙찰이 됐다 이거죠. 그러면 산술적으로 봐서 한 2억 4천만 원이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사실 지금 대구 아파트 시장, 대구 부동산 시장은 지멋대로 시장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급한 사람은 돈이 급한 사람은 가격을 상상하기 힘든 가격 이하로 당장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매가 됐다 하면 최저가로, 최저 신고가로, 신저가죠. 신저가로 거래되는 경향이 다분합니다. 이러한 경향은 상당 기간 지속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적어도 수성구가 조정지역이 해제되는 그날까지 거래가 되면 최저 신저가로 그렇게 거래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무래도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니까 급전이 필요하신 분, 물론 입주를 앞두고 뭐 급전이 필요하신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돈이 필요해가지고 기존 구축을 급매에 처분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는 사실 버틸 수만 있으면 버티는 게 가장 좋은 그런 해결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올 3월 달에 9억 5천에 거래됐다가 지금 가장 좋은 층 33층이죠. 이것이 7억 1천에 지금 낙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7억 1천에 낙찰되는 게 적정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것은 너무 높은 가격이다. 6억 6천이 최저가였습니까? 6억 6천 이 부근이 어떻게 보면 적정 가격이다. 아니다. 유찰이 되고 5억대가 돼야지만 적정 가격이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8억대 후반에서 9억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을 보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남산 롯데 센트럴 스카이가 주위 인근, 특히 중구를 리딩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전망도 괜찮지만 남산초등학교가 아파트 바로 옆에 있다 하는 게 가장 큰 이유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낙찰받은 금액이 7억 1천인데 지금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것은 8억 9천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7억 1천에 낙찰받았는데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는 8억 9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7억 1천이 8억 9천으로 땡겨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8억 9천이 7억대로 내려올 거냐. 자, 이 이야기인데, 자, 이것은 사실 그 다음 매수자가 여기에 있죠, 가격과 상관없이 꼭 필요하다 해서 8억대, 9억대에 매수를 하게 되면 7억대 가격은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한두 개가 그렇게 거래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주위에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가격이 밑으로 수렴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겠는가. 즉 8억대 후반 9억대 뭐 이 가격대가 7억대로 수렴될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물론 이 아파트가 저도 현장을 가보고 낮에도 가보고 저녁에도 가봤는데, 아무래도 중구에서는 좀 여러가지 환경이나 뭐 입지로 봤을 때 좋은 아파트다 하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아파트입니다. 자, 그런데 계속적으로 가격이 9억대를 유지한다. 물론 그렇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이 그 밑으로는 9억 밑으로는 팔지 않겠다 라고 일치 단결하면 가격은 9억대를 유지하겠죠. 자, 그렇지만 입주하는 아파트가 뭐 7억대, 6억대를 유지하면 이 가격도 이렇게 유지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한 5개월 전에 9억 5천에 거래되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대구 전역에 지금 부동산 매수 심리가 완전히 꺾였다. 그래서 최소 30% 정도, 적게는 20%, 많게는 40%까지 하락하는 그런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속출한다기보다는 오히려 거래가 되면 그 가격대 최소 20%에서 30% 이상 하락을 해가지고 거래가 되지 않은 아파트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현상은 당분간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 미국 페드에서 하는 이야기는 원래 연말까지만 금리 인상이 아니고 내년까지도 금리가 계속적으로 인상된다. 자, 이러한 시그널로 봐서는 내년에 대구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그런 아파트 시장이 펼쳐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입주를 앞둔 그런 회원분들께서는 자금 계획과 더불어 전세 맞추는데 모든 힘을 쏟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남산 롯데 보류지 7억 1천에 낙찰이 되었고 나머지는 6억대에 낙찰되었다. 물론 100% 정확한 소식은 아닙니다만은 믿을 만한 소식이 있기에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